시험 보기 전에는 일단은 흰색 바구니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화일통에 우드 화일 준비해 주시고 sanding, orange wood stick, 광내는 광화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소독제 담을 용기에 밑에 솜 한 장 깔아서 니퍼랑 pusher 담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antiseptic 다 labeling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리무버 넣어주시고 큐티클 오일 넣어주시고 base coat, 칼라, 그다음에 top coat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지혈제 넣어주시고 dust brush 넣어주시고 round pad 넣어주세요. 그리고 핸드로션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재료 세팅이 다 되시면 paper towel을 3장 정도 깔아주세요. 그리고 finger bowl에 미지근한 물 한 반 정도 이상, 3분의 2 정도 담아서 모델 옆쪽에 놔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손. 이제 소독을 시작할 건데 저희 제품에 먼지가 잘 안 나는 솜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걸 가지고 소독을 시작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antiseptic으로 3번 정도 뿌려주신 다음에 처음에 시술자 손 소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버려주시고 그 다음 순서는 모델 손소독.
하고 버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모델분은 폴리시가 안 발려져 있는 상태여서 제거는 안 하셔도 되고요. 보통 시험을 볼 때는 규정이 폴리시를 발라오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순서에서 폴리시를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쉐입 잡는 순서예요. 시험 볼 때는 규정 쉐입에 따라서 잡으시면 되고, 쉐입 잡으실 때는 한 방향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저는 라운드로 잡겠습니다. 파일을 집어넣을 때는 이렇게 45도 각도로 들어가서 한 방향으로, 가운데 방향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되거든요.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넣어서 한 방향으로. 보통 손톱의 길이는 규정에 나와 있거든요. 보통은 0.5에서 1mm 사이로 다듬어 주시면 돼요. 파일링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파일링을 하시게 되면은 손톱이 안쪽이 깎이겠죠. 요렇게 하셔갖고 파일링을 하시는 거예요. 시험을 보실 때는 절대로 이렇게 비비시면은 안 되세요. 파일링을 해주신 다음에 라운드 패드로 거스러미를 제거해주세요. 뭐라고 하는데 뭐라고 그러지?
가로로만 버핑을 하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스크래치 같이 한 방향으로 가시니까 가로 세로로 골고루 매끄럽게 샌딩을 해주셔야 돼요. 더스트 브러쉬로 먼지를 털어주세요. 그 다음에 핑거 볼에 손을 담그시면 돼요. 그 다음에 먼지가 쌓인 페이퍼 타월은 버려주세요. 거예요. 담가요. 보통 당근 불리는 거는 5분에서 10분 정도 불려주셔야 되는데 시험 볼 때는 시간이 없는 관계로 5초에서 10초 사이 담그시고 빼셔야지 시간이 나오실 거예요. 손을 불리신 다음에 손을 빼주시고요. 페이퍼 타월로 닦아주세요. 닦은 페이퍼 타월은 버려주시고 큐티클 오일을 열 손가락에 발라주세요. <clears throat> 알코올에 담가놨던 니퍼가 아니라 알코올에 담가놨던 pusher를 꺼내시고 45도 각도로 세워서 밀어주시면 돼요. 주의할 점은 너무 세우거나 너무 눕히게 되면은 매트릭스가 상하거나 아니면은 손톱에 상처가 나서 45도 각도로 세워서 큐티클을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푸싱을 하시면 돼요. pusher를 잡으실 때는 연필 쥐듯이 가볍게 잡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니퍼로 거스러미를 제거해주세요. 주의하실 점은 피가 나게 되면 감점이세요. 감점 점수가 크기 때문에 파시면 안 되거든요. 지저분한 거스러미만 제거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잘라주세요. 거스러미를 제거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큐티클을 자르시는데 이렇게 뜯으시면은 살이 다 일어나세요. 그러니까 뒤로 이렇게 빼셔야지 되세요. 케어를 마치시고 나서 잘라낸 큐티클은 페이퍼 타올에 닦아서 버려주시는 거고요. 니퍼는 알코올을 담았던 용기에 다시 담가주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아쁘레쑤에서 이번에 출시된 페이퍼 타올인데요. 먼지를 잡아주는 페이퍼 타올이에요. 그래서 밑에 까시고 다음에 큐티클을 제거한 다음에는 <clears throat> 예민해진 큐티클 주변에 세균 침투를 방지하기 위해서 antiseptic을 뿌려주시면 되거든요. 이번에 소독하실 때에는 직접 소독으로 antiseptic을 뿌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 컬러링을 하기 전에 솜에 리무버를 묻혀서 유분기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렌지 우드 스틱에 솜을 조금 떼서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말아주신 다음에 리무버를 리무버를 묻혀서 큐티클 라인이나 손톱 밑부분, 프리 엣지 부분을 닦아주세요. 닦으시다가 솜이 많이 해졌으면은 갈아주셔야 되거든요. 이 상태로 계속 하시게 되면은 컬러링 할 때 먼지가 다 묻게 돼요. 그러면 한 번 더 솜을 마셔갖고 리무버를 묻혀서 다시 닦아주시면 돼요. 베이스 코트랑 유색 칼라 빨강색, 그다음에 top coat 꺼내서 뚜껑을 살짝 열어놔 주시고요. 오래된 걸 해야 돼. 먼저 베이스 코트를 손에 가볍게 쥐어주시고 볼을 뜰 때는 왔다 갔다 하시면서 붓의 3분의 1 정도만 묻혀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바르실 때는 큐티클 라인부터 잡아주시고 쓸어 내려주시면 됩니다. 베이스 코트도 프리 엣지 발라요. 먼저 큐티클 라인 잡아주시고 가볍게 쓸어 내려주신 다음 큐티클 프리 엣지 부분에도 발라주시면 돼요. 면적이 넓은 엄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올려주신 다음에 가볍게 쓸어 내려주시면 돼요. 베이스 코트를 다 바르신 다음에는 칼라를 발라주시면 돼요. 똑같이 손톱의 면적을 생각하시고 양을 뜨신 다음에 발라주세요.
One coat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붓이 많이 가게 되면은 붓자국이 많이 남거든요. 최대한 3번에서 4번 사이로 끊어주시는 게 좋아요. 후리 엣지 부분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양이 모자르게 되면은 한 번 더 떠서 one coat를 마치신 다음에 바로 two coat을 들어가시면 돼요. Two coat 하실 때는 후리 엣지 부분 안 발라주셔도 됩니다. One coat 했던 밑에 컬러가 밀리지 않게 발라주시면 돼요. Two coat까지 끝내신 다음에 top coat를 바르셔야 되는데 top coat 바르시기 전에 주변에 묻은 컬러를 지우시기 위해 시험 규정마다 다른데 물티슈를 사용하는 곳이 있고 우드 스틱을 사용하시는 곳이 있는데 물티슈 사용 방법은 물티슈를 꺼내서 엄지손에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하셔서 리무버를 붙이신 다음에 엄지 손톱으로 이렇게 사이를 닦아주시는 거예요. 협회마다 규정이 달라서 물티슈를 사용하시는 거를 허용하는 곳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곳이 있는데 허용하시면 이런 식으로 물티슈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물티슈가 허용되지 않는 시험에서는 오렌지 우드 스틱에 아까처럼 솜을 말아서 리무버를 묻혀주시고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Two coat까지 완성하신 다음에 top coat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Top coat까지 모두 발라주신 다음에 사용하신 polish들은 넣어주시고요. Top coat를 바르면서 또 가에 묻은 게 있으시면은 다시 한번 wood stick에 솜을 말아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미처 못 닦은 부분도 지금 닦아주셔도 돼요. 닦으실 때 웬만하면 큐티클 라인은 안 건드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습식매니큐어 마치겠습니다.